IoT 생리대 지급 시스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생리대 지급 시스템을 학교 화장실에 설치하세요. 학생증을 리더기에 접촉한 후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생리대가 나와요. IoT 지급 시스템은 수동 자판기와 다른 네 가지 차별적인 특징이 있어요. 첫째, 남용 방지. 개인별로 월 사용량을 지정할 수 있어 남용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어요. 둘째, 재고 부족 시 담당자에게 알람. 기기에서 생리대 재고가 소진되면 관리자의 톡으로 알람이 전송되어 때문에 기기에 생리대가 없어 사용하지 못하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 셋째, 데이터 확보. 학교, 학년, 장소별 생리대 사용량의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데이터를 정보화하여 지원 사업의 약한 부분을 보완, 발전시킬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어요. 통계 자료를 공개하여 예산 사용의 투명성 또한 확보할 수 있죠. 넷째, 보편복지와 과잉복지 동시 해결. 모든 학생들이 생리대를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에서 개인별 할당 금액만큼 월 사용량을 책정하면 보편복지 완료. 결국 많이 필요한 학생들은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꼭 필요한 때만 사용하는 시스템이기에 과잉복지 우려 또한 해소될 수 있어요. 여기에 하나 더, 기기와 앱이 연동돼요. 앱을 설치하면 생리일을 매번 입력할 필요 없이 기기에서 생리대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. 배란일, 생리일은 물론 성 관련 정보, 산부인과 정보 등도 공유할 수 있어요. 보편복지와 과잉복지 두 가지 상반되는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것은 물론 남용 방지 및 사용 데이터 확보를 통해 예산 사용의 투명성까지 모두 해결 가능한 시스템. 멋지지 않나요?